수원시는 지난 이십 일 이천십칠 년 수원시 도시정책 시민계획단 원탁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다양한 연령과 직업 등을 가진 삼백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해 수원역 일대 발전 방향과 문화의 전당 발전 방안에 대해 토론을 펼쳤습니다. 수원역 일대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시민계획단의 삼십팔 점 육 퍼센트가 교통 혼잡 문제를 꼽았으며 안전 및 치안 문제가 삼십오 점 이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시민계획단은 도시재생 사업을 통한 종합적인 개선과 획기적인 대중교통 시스템 마련 등으로 교통 혼잡 문제를 해결해 향후 수원역을 교통의 메카로 발전시키길 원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또한 경기도 문화의 전당 기능 확장 시 꼭 들어왔으면 하는 시설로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복합 문화시설이 삼십팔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번 원탁 토론회는 누구나 쉽게 정책을 제안할 수 있는 수다 플랫폼을 활용해 시민들 의견을 사전에 수렴했는데요. 원탁 토론회에 참석하지 못한 시민도 수다 플랫폼을 활용해 의견을 제시하고 원탁 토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원 아이티비 이다혜입니다.